리딩 with me 시간을 통해서 책을 읽어보았는데요. 사놓고 끝까지 못 읽거나 아직 안 읽은 책들을 이렇게 골라놓은 건데 이 중에서 제일 읽기 쉬워서 이 책을 골랐는데 근데 약간 이 책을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약간 책을 읽었다 하긴 약간 부끄러운 그런 너무 가벼운 에세이다 보니까. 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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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읽은 책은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아마 뭐 서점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목 정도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면 계속 베스트셀러에도 있고 뭐 많이 팔렸다는 책들로 리스트에 있어서 그래서 저도 사본 거거든요. 사실 들어가기에 앞서서 음, 이 책을 샀던 이유는 베스트셀러였기도 하지만 그냥 왠지 위로를 한 번쯤 받고 싶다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에세이류를 그렇게 많이 읽는 편은 아닌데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냥 왠지 모르게 위로를 받고 싶다 그런 생각? 제가 어느 부분에 밑줄 쳤는지, 밑줄 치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런 거 공유를 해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사실은 좀 뻔한 얘기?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얘기 위주로 적혀있는 에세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뻔하지만 들으면 위로가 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나도 할 수 있는 말을 남이 해주니까 한 번 더 곱씹어 보게 되는 그런 말들이 담긴 책 같아요. 앞에서부터 제가 밑줄 친 걸 보면 인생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을 것이라는 페이지에 있는 말인데 우리 삶에서 곧 사라질 존재들에게 마음의 에너지를 쏟는 것 역시 감정의 낭비다. 인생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에게 더는 감정을 낭비하지 말자.
음, 약간 어떻게 보면은 냉정할 수도 있는데, 음, 이 문구에 밑줄 친 이유도 내 감정은 내 건데 살다 보면은 제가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있으면 결국엔 저만 손해인 것 같은 거예요. 누가 막 저한테 뭐라고 하든 아니면 어떤 뭐 일 때문에 제가 괜히 마음을 쓰게 되든 결국에는 내 감정을 소모하는 일인데 내 돈 쓰거나 내 시간을 쓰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뭔가 이제 소비라는 것으로 이제 합리적 선택을 해야 된다. 내가 돈을 쓰거나 시간을 쓰는 건 정말 소중한 것에 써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 감정을 쓰는 거에 대해서는 좀 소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문장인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일이 힘든 게 업무가 많아도 정말 힘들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사람이라고들 많이 얘기하잖아요. 제 동기들도 보면은 어떤 과장님을 만났느냐, 어떤 사람들을 만났느냐에 따라서 정말 삶의 만족도가 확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연차가 많이 되진 않았지만 점점 사실은 그렇잖아요. 일이 내가 되면 정말 그 일은 천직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정말 일에서 자아실현을 한다던가 이, 이 일이 내 삶의 전부고 내 보람의 전부고 이렇게 되는 직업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렇다 보니까 워라밸이 더 중요해지는 거고 그래서 일에서도 열심히 하고 내 책임과 맡은 바 열심히 하지만 집에 돌아와서 내 자신을 살피는 시간이 더 중요해지는 거고 음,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점점 더 일에서 만난 사람들에 대해서는 딱 거기까지의 감정만 소모하는 게 더 현명하겠다라는 생각을 점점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 감정은 내 거니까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사람에게만 감정을 쓰자. 자, 그 다음 밑줄 친 건 진정한 가치는 숫자로 측정되지 않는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우월한 존재가 아닌 비교할 수 없는 존재가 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삶에서 숫자를 지워야 할 것이다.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가 담을 수 없는 것들에 있다. 음. 뭐 많이 하는 얘기지만 그냥 제 평생 숫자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모범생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렇더라. 뭐 그런 의미에서 네모박스를 쳐보게 되었습니다.
보통의 존재로 충분히 행복할 것이라는 페이지에 있는 문장인데요. 평범한 어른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지점. 어린 시절 내가 품었던 이상을 떠나보내는 시점. 어른의 사춘기는 그 지점에서 오는 게 아닐까. 물론 그 순간이 슬프고 씁쓸하기는 하다. 하지만 어린 시절의 환상과 기대감에서 벗어나 특별하지 않은 보통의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꾸리는 것. 어른의 숙제란 그런 것일지도 모른다. 아, 여기서 저는 약간 좀 멈칫했어요. 제가 딱 하고 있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어, 나는 학창시절에 사춘기를 보내지 않았는데 왜 어른이 되어야 할 시점에 더 고민이 많아지고 더 생각이 많아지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딱 이 문장으로 압축되는 그런 느낌이어서 어른의 숙제라는 게 그 단어에 담긴 많은 의미들이 한 번에 약간 다가오니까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어른의 사춘기. 요즘 사실 저 말고도 사실 비슷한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어른의 사춘기를 맞고 계신 분들 아니면 맞으셨던 분들이 많으니까 아마 요런 책들이 좀 잘 팔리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요즘의 트렌드는 어른의 사춘기를 공략하는 게 트렌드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요. 이게 너무 좀 마케팅 상업적인 측면에서 접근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나다운 삶을 찾을 것이라는 페이지에 있는 문장들인데요. 자아 정체성이 낮은 이유가 위기의 부재에 있다는 심리학자의 결과가 있대요. 연구 결과가 있대요. 우리는 사회와 부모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추어 사는 것에 더 익숙하다. 아이가 어른이 되는 과정을 빼앗았다. 과정 없는 어른이라는 결과만 남은 이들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 내리는 것을 두려워하기에 나이를 먹어서도 멘토를 찾아다닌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지 못한다. 나답게 사는 것은 경험과 탐색 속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법을 익히는 일이다. 무엇에 행복해지는 사람인지, 나는 남과 어떻게 다른지 자기 감각을 찾자. 아, 이것도 사실 제가 뒤늦은 사춘기를 맞았을 때 했던 생각과 정확히 일치하는 생각이에요.
어, 나는 왜 내가 이런 사람인지를 몰랐지? 나는 왜 지금까지 내가 이걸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을 살고 지금까지 달려왔지? 라는 생각을 저는 처음으로 일을 시작하고 나서 하게 됐는데, 그러고 나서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무수한 고민의 과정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뭔가 그나마 안정감을 찾으면서 음, 아, 요 정도로 균형을 가지고 요 정도로 안정감 있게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정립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마음이 굉장히 편해졌던 그런 경험이 있어서 이 문장 전체가 너무나도 와닿는 그런 공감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어려운 것 같다는 그런 뻔한 대결론. 아, 어렵다. 인생. 세상의 정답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페이지에 있는 건데요. 한국 사람들은 smart student를 good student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뭐 그녀가 봤을 땐, 그녀는 이제 캐나다인이래요. 그녀가 봤을 땐 공부를 못해도 good student일 수 있고 공부를 잘해도 good student가 아닐 수 있는데 말이다. 응? 이거는 그냥 스카이 캐슬과 뭐 그런 여타 우리나라의 공교육과 사교육을 통틀은 문제점에 대한 공감의 의미에서 밑줄을 치게 되었습니다. 과연 내가 good student였을까? 음, smart student였겠죠? 근데 good student였을까? 그 다음은 문장 하나인데, 삶이란 결국 모호함을 견뎌내는 일이다. 좋은 문장인 것 같아요. 음, 그 모호함을 견디지 못해서 그래서 나다움을 잃어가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 문장은 행복을 삶의 목적이라 부르지 않을 것이라는 페이지에 있는데요. 사람은 행복하려고 태어난 낭만적 존재는 아니다. 삶의 목적이 행복이라는 생각 자체가 대단히 큰 착각인 거다. 그러니 가끔은 슬퍼도 우울해도 된다. 열 번 중에 여섯, 일곱 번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하지만 열 번 중에 열 번 행복하려 한다면 그건 강박증이다. 이거는 음, 제가 전화 영어를 하고 있는데 전화 영어를 하다가 진짜 인생의 깨달음을 얻은 적이 한 번 있어요. 뭐냐면, 아, 제가 그날따라 뭔가 너무 좀 약간 우울하다 그래야 되나? 센치했던 날인 것 같아요. 뭐, 오늘 하루 어땠냐? 이런 단순한 질문으로 이제 보통 전화 영어를 시작하는데, 아, 그날따라 약간, 아, 오늘따라 너무 피곤하고, 뭐, 맨날 맨날 삶이 단조로운 것 같고, 좀, 음, 약간 기분이 좀 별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날 강사분이, 아, 너는 정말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구나, 이렇게 반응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저번 시간에는 즐거웠다는 행복감도 나에게 말해주었었는데, 오늘은 그런 피곤함과 단조로움을 느끼면서 그런 뭔가의 슬픔을 나한테도 얘기해주는 걸 보니 너는 즐거움, 슬픔, 뭐 우울함, 단, 단조로움 이런 여러 가지 다채로운 감정을 느끼는 굉장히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부자구나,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주시니까 와, 약간 심리치료를 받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 마냥 그냥 항상 즐겁고 항상 음, I'm okay 라고 하면 그것 또한 다채롭지 않은 삶일 수 있으니 음, 가끔은 슬퍼도 우울해도 된다 라는 말이 어, 가지는 그 감정의 풍요로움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았어요. 물론 진짜 슬픈 일이나 일어나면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면 진짜 안 되겠지만 적어도 그냥 그날 그날의 감정의 기복에 대해서까지 내가 너무 시리어스하게 생각하지 말자. 그 다채로운 색깔들이 결국에는 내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것들이다 라는 깨달음을 준 그런 전화 영어 시간이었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영화 소울 보셨다면 아마 소울 영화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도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이 나게 되는 것 같아요. 하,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문장이고요. 아, 이거 읽고 나서 약간, 약간 순간 일시정지 되었던 그 문장이에요. 피천득은 장수라는 글에서 기계와 같이 하루하루를 살아온 사람은 팔순을 살았다 하더라도 단명한 사람이라고 말했다.
우리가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은 손에 있는 생명선을 팔목까지 연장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풍경을 마주하는 일이다. 아, 하루하루를 기계와 같이 살면 팔순을 살았다 한들 단명한 사람과 뭐가 다르겠느냐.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 하루하루 가운데서 그냥 단순히 아, 맨날 똑같아, 맨날 피곤해 이렇게만 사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내가 아, 다채로움을 찾아야 되겠다. 그게 내가 삶을 사는 방법이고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이렇게 오늘은 책에서 밑줄 그으면서 읽었던 문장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지금 살짝 맥주 두 캔을 마시면서 알딸딸 할랑말랑한 상태여서 굉장히, 어, 진솔한 얘기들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보아요.